당신의 가치, 지금 빛나고 있나요? 이 영상은 권력의 정점을 지향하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혹 당신이 권력에 하등 관심이 없더라도 피비린내 나는 이 정글에서 슬기롭게 살아남으려면 적어도 인간관계의 역학을 이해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겁니다. 이번에는 스스로의 품격과 신비감을 높여 당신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노나라 군주 밑에 일하던 신하가 자신의 보잘것없는 지위에 화가 나 말했습니다. 저 수탉은 교양의 상징인 벼슬 가졌고 어떤 적이든 용기 있게 싸우며 새벽에 울어 시간까지 엄수하는 덕을 가졌지만 매일 목숨을 잃고 공의 상에 알현할 뿐입니다. 항상 곁에 있기 때문이죠. 반면 흰기러기는 덕이 없는데도 공이 귀하게 여깁니다. 천리를 날아다니며 쉽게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저도 흰 기러기처럼 멀리 날아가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처럼 당신의 존재가 너무 흔해지는 순간 가치는 떨어집니다. 품격, 신비감 높이는 법. 유통량이 넘치면 값이 떨어지는 법입니다. 너무 빈번하게 등장하면 흔해 보이죠. 사람들 눈에 자주 띄고 입에 오르내릴수록 당신의 가치는 떨어집니다. 당신은 어느새 일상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지위를 확보했다면 간간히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더 많은 관심과 존중을 이끌어냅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밀어내기 전에 스스로 제때 모습을 감춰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이 하는 일을 귀하고 찾기 어려운 것으로 만드는 순간 곧바로 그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든 회의에 참석하기보다 핵심적인 회의에만 집중해 영향력을 보여주거나 모든 정보를 즉시 공유하기보다 중요한 순간에만 탁월한 해결책을 제시하세요. 사람들은 쉽게 얻을 수 없는 것에 더 큰 매력을 느끼고 갈구하게 됩니다. 사랑, 권력, 그리고 가치의 진실. 상대의 갑작스러운 연락두절로 애타보았던 경험이 있나요? 이 법칙은 특히 사랑과 유혹에서 강력합니다. 상대방을 너무 많이 접하면 처음의 광채는 사라집니다. 유념하세요. 사랑이 굶주리다 죽는 경우는 없지만 소화불량으로는 허다하다는 것을 말이죠. 당신을 남들과 똑같이 대하는 게 느껴진다면 사람들에게 당신을 영원히 잃을 수도 있다는 위협을 주어 억지로라도 사랑과 존경심을 얻어내세요. 존재와 부재가 교차하는 패턴을요. 역으로 빈번한 연락 두절로 당신을 애타게 만들고 휘두르려 하는 상대방은 이미 이 법칙을 통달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적절히 대처하는 지혜를 발휘해 보세요. 법칙 적용 시점. 하지만 이 법칙은 일정 수준 권력이나 존재감을 손에 넣었을 때만 작용합니다. 너무 일찍 모습을 감췄다간 사람들에게서 잊혀질 뿐입니다. 유념하세요. 처음에는 자신을 보기 힘든 존재가 아닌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오로지 자꾸 보고 알게 되어 사랑하게 된 것만 없어졌을 때 그리움을 불러일으킵니다.